한장 요약입니다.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체외진단 전문 기업으로 주력 사업은 감염성 질환 진단 제품과 건강 모니터링 장비를 제공하는 것입니다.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동안 항원항체 진단키트 판매가 주요 매출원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출이 영 점 칠조 원으로 급감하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영 점 이조 원으로 적자를 기록했습니다. 당기순이익도 마이너스 영 점 오조 원으로 적자 전환했으며 이는 시장 수요 감소와 경쟁 심화로 인한 결과로 보입니다. 기업 평가는 마이너스 팔 점으로 외국인 투자 비중은 칠 퍼센트입니다. 주가 흐름을 보면 최근 오 일간 완만한 하락세를 보였으며 일만 이천사백사십 원 부근에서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거래량 변동은 크지 않았으나 이전 고점 대비 급격히 하락한 점이 눈에 띕니다. 시장에서 큰 이슈는 없었지만 경쟁 기업의 신약 출시나 기술 개발 소식이 부정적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일 점 오조 원의 시가총액으로 코스피 백칠십칠 위를 기록 중이며 피에스알 주가 매출 비율은 이 점 사로 동종업체 대비 낮은 편입니다. 재무지표와 시장 환경 개선이 필요한 시점으로 보이며 추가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이 중요해 보입니다.